오늘 오픈박스 할 제품은 샤오미 디어마 보풀 제거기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 박스 오픈 영상은 빠르게 돌렸습니다. 구성품은 제품 본체, 테이프 클리너 네 개, 충전 케이블, 청소용 솔입니다. 아, 본체에 내장된 테이프 클리너까지 포함하면 테이프 클리너 총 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보호망이 잘 안 닫혀있네요. 음, 칼날이 사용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안전한 사용을 위해 스티커로 간단한 사용설명서가 붙어있습니다. 손잡이에도 설명서가 있네요. 일단 전 알기 쉽게 제품 상단에 다시 붙여놨습니다. 구조는 조금 단순한데 세 개의 칼날이 보풀을 제거하고 보호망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전기 면도기의 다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호망을 다시 조립하고 뒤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보호망이 있기 때문에 손을 대도 전혀 문제가 없었고 보호망을 제거하면 안전을 위해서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음.
손잡이 부분에는 테이프 클리너가 내장되어 있어서 잔여물을 제거하는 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실제 사용 영상은 여친님께서 찬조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아까 그 옷이 최고였네. 훨씬 잘 보여.
음.
응. 어떻게? 아?
됐어. 딴 데 가서 해 이제.